차트 분석해준 남자 셀레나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라온피플입니다. 차트 살펴보시죠. 라온피플 제가 지난주 금요일날 촬영을 했었고, 요 하단상에서 조금 정도만 좀 밑으로 내려오게 되면은 너무나 좋은 타점이다. 내려가면 내려가서 더 좋은 타점이다 라고 말씀드렸고요. AI 계열에서는 굉장히 마당발이다. 할 수 있는 일들이 굉장히 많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특징으로 보여지는 것들은 이제 삼각수렴, 삼각수렴이 나오는 것들이 굉장히 특징적이었고, 우리는 사실 여기 조금 이탈한 후에 좀 급등을 하면은 손익비가 좀 더 좋아지기 때문에 각각 한 38%, 60% 정도를 노려보고 있고, 또 만약에 내려오지 않고 위로 올라가더라도 위쪽에 있는 7250원에 대한 타점을 바라보고 대응을 해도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요약을 했었습니다. 지금 기준은 밑에 쪽을 이제 조금 아깝게 터치를 하지 못하고 올라온 상황이 있고 7250원을 돌파를 했습니다. 그러면 제가 전에 영상을 살펴보시면 아시겠지만 밑에 라인에는 우리가 지지 라인이고 위쪽 라인은 이제 저항 라인이기 때문에 위쪽 라인은 파는 라인, 밑에 쪽에서는 지지 라인, 사는 라인 이렇게 정리를 했었죠. 근데 지금 파동이 아이러니하게도 제가 말씀드렸던 타점까지 가지 못했고 수렴 구간에 이제 중간 형태에 있는 라인들로 지지 라인을 바꿔서 위쪽 올라갔다. 그럼 지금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림들은 뭐냐면 7250원을 기준으로 해서 좀 지지를 받고 8150원에서는 어느 정도 물량을 한번 털어내야 되는 지점에 있다. 그리고 요 라인에 지지를 받게 되면은 2차 라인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다라고 좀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1차적으로 한 13%, 2차적으로 한 29% 정도 지금 노리는 전략을 가지고 가고 있고요. 최종적인 라인인 9390원 라인은 이 위에 있는 파동이 아예 밑에 있는 파동과 좀 나누어서 움직임이 좀 성격이 좀 다른 파동입니다. 그래서 아마 저항은 한 차례 받을 수 있을 걸로 생각을 하고요. 지금 저항을 받는다. 만약에 9390원에서 저항을 받는다. 그러면 뭐 가장 좋은 그림은 이 8100원 라인, 8100원 라인에서 지지를 받으면서 위쪽으로 흘러가는 이런 그림이 가장 좋다. 이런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11,030원, 11,030원 정도의 어느 정도 분할 익절을 해놓고 대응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이렇게 판단이 듭니다. 이렇게 이제 구간이 되면은 수렴 구간을 이탈을 정확하게 하면서 좋은 쪽으로 이제 시세를 나오게 되고, 그렇게 되면은 파동은 A 파동, B 파동, C 파동에서 위쪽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고, 시나리오는 이렇게 지금 현재 그려지고 있다. 그래서 정리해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매물대 체크를 하셔야 되는데 5,020원, 5,860원, 그리고 7,250원, 8,150원, 그리고 9,390원, 11,030원 요 라인을 체크를 해두시고, 지금에 있는 기준은 말씀드렸던 7,250원이 타겟팅이 돼서 돌파가 되었기 때문에 진입을 하신 분들은 지지라인은 5,860원 정도에서 대응을 해주시면 되고 목표가는 9,390원 정도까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돌파 매매이기 때문에 손익비는 그렇게 좋지는 않다. 그리고 신규 매수자분들은 조금 더 기다리시면 좋을 것 같다. 어떤 지점을 기다리면 좋냐? 위쪽으로 아예 9,390원까지 갔다가 조금 내려오는 기준에서 8,150원과 7,250원을 분할 매수로 들어가는 전략을 가지고 가고 있으면 위쪽으로 큰 시세를 충분하게 분출할 수 있다라고 좀 보고 있거든요. 이 전략대로 신규 매수자분들은 좀 가셨으면 좋겠다. 걸 좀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기존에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1차적인 타점 8,150원 그리고 9,300원 정도에서는 부분적으로 최종적으로 2차 타점까지 왔을 때는 50% 정도, 절반 정도는 익절하고 대기를 하셔야 된다. 그러고 기다리셔야 되는 라인은 앞서 말씀드렸던 8,150원이나 7,120원을 지지받는 거를 확인을 하고 그 다음 타겟인 11,030원까지 홀딩해 보도록 하겠다. 이 전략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 분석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하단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유안타증권은 여러분들 저희한테 큰 힘이 됩니다. 꼭 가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